어느 날 오후 세러베스 킨널이 내게 전화를 걸어 뉴욕에서 온 손님이 자기 집에 와 있는데 한잔하러 건너오지 않겠느냐고 했다. 나는 두고 온 책을 가지러 맥 디엔스택의 집에 가려던 참이었으나 알겠다고 잠깐 들르겠다고 대답했다. 그날 시간이 지나고 맥의 집에 갔을 때 나는 지나가는 말로 조금 전까지 킨널 부부네 집에 있다 왔다고 언급했다. 그래요? 맥이 말했다. 그 집에서 오늘 모임이 있나요? 그의 목소리에 담긴 무언가가 내게 경고음을 울렸다. 그렇진 않아요. 내가 대답했다. 그냥 즉석에서 이루어진 초대였어요. 거기 누가 있었어요? 맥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왜요? 나는 그를 놀렸다. 밖에 좀 나가고 싶으신가 봐요? 아니요. 맥이 말했다. 전 집을 나서고 싶을 때가 좀처럼 없어요. 집에 있는 걸 사랑하거든요. 그는 조금 망설였다. 그러더니 말했다. 그냥 소외당하는 걸 참을 수 없을 뿐이에요. 지금 농담하시는 거죠? 내가 말했다. 아니요. 그가 웃었다. 농담 아닌데요. 소외당하다니 무슨 뜻이에요? 미친 소리 같다는 거 알아요. 제가 생각해도 미친 소리 같지만 그런 게 있어요. 저는 보통은 모임 같은 건 지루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집에서 책이나 읽는 쪽이 더 좋아요. 근데 이유가 뭐든 간에 다른 사람들이 모임에 저를 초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견디기 힘들어요. 그 생각에 머릿속을 갉아먹는다고요. 다른 사람들 누구요? 맥이 얼굴 가득 무거운 미소를 지었다. 중요한 사람들이요. 그가 비꼬듯 미소 지으며 말했다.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나는 포기하지 않고 말을 이었다. 정말로 집에 있는 게 좋으시면 누가 누구랑 모임을 하든 뭐가 중요한가요? 그리고 집에 있고 싶지 않으시면 어디를 가든 뭐가 다른가요? 어디든 갈 곳만 있으면 되죠. 키츠가 말한 것처럼 어떤 집단 사람이든 다른 집단과 마찬가지로 괜찮은 법이에요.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맥이 말했다. 어떤 집단 사람들이든 다른 집단과 마찬가지로 괜찮다고? 물론이죠. 내가 단호하게 말했다. 그는 한숨을 쉬고는 내 책을 건네주었다. 여기가 어떤지 당신은 이해 못해요. 그가 말했다. 그리고 제가 설명하기도 어렵군요. 이런 말들이 내게는 놀랍게 다가왔다. 극서부에서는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저녁 식사에 초대하지 않아서 지난 일을 곱씹어야 했다.
하지만 여기 임팔라에서는 설령 이상적이지는 않을지 몰라도 모임이 많기는 했다. 누가 자신을 저녁 식사에 초대하고 누가 안 하는지 전전긍긍하는 건 배부른 행동 아닌가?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 나는 이때쯤에는 알았어야 했다. 고통받는 동료로부터 그토록 오만하게 나 자신을 분리하는 행위는 나 역시 구별짓기로 인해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뜻이라는 걸. 임팔라의 저녁 식사 모임들은 처음에는 위안이자 위로로 다가왔다. 그 다정함이 내게 끼치는 효과가 너무도 강렬했기에 내가 대부분의 자리에서 느끼는 것을 동료들은 느끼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놀랐다. 내가 딕슨 부부네 집에서 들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언급하면 맥은 이렇게 말하곤 했다. 아, 그 사람들을 만나시나 봐요. 네. 그 사람들 안 만나세요? 나는 이렇게 되묻곤 했다. 전에는 만났었죠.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곤 했죠. 근데 이제 안 본 지 몇 년이나 지났네요. 무슨 일 있으셨어요? 내가 이렇게 물으면 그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하고 대답했다. 그냥 더 이상 서로 안 보게 된 것 같네요. 그 말은 내가 반복적으로 듣게 되는 문장이었다. 그냥 더 이상 서로 안 보게 됐어요. 임팔라에서는 무르익은 우정에 관한 이야기를 듣는 일이 없지는 않았지만 드물었다. 우정에 관한 이야기는 언제나 지쳐버린 마음들이 도달하게 된 지점에 관한 것이었다. 그들이 그렇게 말하는 걸 듣는 일은 재미있었지만 그 재미는 어느 날 저녁 갑자기 사라져버렸다. 딕슨 부부네 집에서였다. 불현듯 내가 내 생각을 조금이라도 담은 문장을 입 밖으로 내면 반드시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어떤 협상을 해야만 한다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다. 방해받지 않는 생각으로 통하는 길은 결코 훤히 뚫려 있지 않았고 항상 막혀 있었으며 어디에나 그게 무슨 뜻이죠? 라는 질문이 흩뿌려져 있었다. 너무 많은 대화가 시작 단계에서 교착 상태에 빠져버리는 바람에 그 여정이 이해하기 어렵고도 지치는 일, 특히 지치는 일이 되는 것 같았다. 나는 이 점을 왜 전엔 보지 못했던 걸까? 그리고 왜 이제는 이 점 말고는 아무것도 내 눈에 들어오지 않는 걸까?
내가 처음으로 대충 만들어낸 반응 증후군을 구분하게 된 것은 임팔라에서였다. 그때는 내가 그 증후군의 피해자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다. 그러다가 어느 날 밤, 이번에는 나 자신이 다소 큰 규모로 대충 만들어낸 반응을 보였고, 그러자 그 역학이 뚜렷하게 다가왔다. 일의 앞뒤가 딱 맞았다. 학기가 진행될수록 낭독회의 객석이 점점 비어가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었다. 맥디앤스택이 왜 소외당하는 문제에 사로잡혀 있는지도.